안녕하세요. 제너럴RV 영업이사 김태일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토르사의 모터홈 텔라로, 멋지지 않습니까? 텔라로라는 모델이 드디어 오늘 1월 15일이죠. 저희 바로 입고돼서 급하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세한 것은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차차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오늘 간단하게 먼저 들어왔으니까 외관과 실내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차는 보시면은 텔라로 20AT입니다. 토르사에서 만들어진 거고요. 시퀀스라는 이름으로 같이 나오는데 두 종류가 같은 종류예요. 그래서 이번에 들어온 거는 시퀀스라는 모델이고요. 향후에는 시퀀스, 텔라로 아마 번갈아 가면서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지금 어닝을 제가 펴놓은 상태고요. 어닝은 뭐 전동식 어닝입니다, 기본적으로. 자, 이 차는 아시죠? 램프로마스터의 3500 시리즈인데 아마 3600cc일 거예요. 그리고 가솔린 엔진에 280마력입니다. 일단은 제원을 말씀드리면 높이가 전고가 2860이요? 2900 가까이 되고, 얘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 팝업이 되는 거예요. 좀 이따 시연을 해 드릴 텐데 위에 팝업이 돼서 침대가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약 3600 정도의 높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전고는 접혔을 때는 2860, 팝업을 펼쳤을 때는 3600 정도의 높이이고요. 다음에 이제 전폭으로는 2060, 그러니까 2m 조금 넘습니다. 기존에 뭐 2010이나 다른 모델은 이제 전폭이 2350, 뭐 2400 가까이 됐는데, 폭이 약간 2060으로 좀 작다는 거. 다음에 이제 길이도 전장이죠. 길이도 6380입니다. 제원은. 그러니까는 코치맨 2012가 7m가 넘어가요. 7.2m 정도인데, 이 차는 6380, 그러니까 약간 좀 짧기 때문에 주차하시기도 훨씬 편할 겁니다. 자, 한번 외관을 둘러볼까요? 자, 보시면 아우, 멋지지 않습니까? 블랙 계통의 이런 의장이 되어 있고요. 출입문. 자, 보시면은 창도 이제 채광창이 전면에서 후면까지 전부 유리 글라스로 되어 있는 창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보시면은 뭐 전기를 꽂을 수 있는 인입구 있고요. 자, 이 어닝은 차에다 고정하실 수도 있고, 바닥에다 어닝 폴대를 바닥에 꽂아서 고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LED 등 달려 있고요. 자, 뒤로 돌아보시면은 자전거 rack 기본입니다. 자전거 rack이 기본적으로 달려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다음에 이제 견인바, 견인 능력이 제가 알기로는 약 1.5톤, 예, 견인바가 달려 있기 때문에 견인하실 수 있어요. 뒤로. 다음에 이제 뒤로 문을 열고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 자, 뒤로 한번 열어볼까요? 자, 뒤로 열었습니다. 뭐 뒤에서 봐도 번쩍번쩍 빛나지 않습니까? 미국식 모터홈을 찾으신 분들 항상 말씀하시는 게 약간의 좀 투박함, 뭐 그런 말씀하시는데 유럽 감성이 납니다. 그 광택 좀 나는 그런 마감재 가구를 썼고요. 다음에 위에 달려있는 거는 에어컨입니다. 에어컨이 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예, 그거 잘 파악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수납함, 예, 되어 있고요. 자, 한번 이쪽 다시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 차 기본적으로 미국식의 특징이 뭐냐면 발전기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2.8kW 원한 발전기가 이 밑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기, 예, <clears throat> 나오는, 예, 배기고요. 얘는 블랙이 카세트 방식이에요. 그래서 카세트를 넣었다 뺐다 하는 그 유럽식 그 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량은 한 22리터니까는 아마 자주 비우시는 그런 경우가 생길 텐데 아마 이걸 더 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카세트 방식의 그런 블랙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트루마 콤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안에 보시면 난방과 온수를 같이 쓸 수 있는 트루마 콤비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제 열기가 빠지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충전하는 포트가 달려 있고요. 다음에 이제 가스, 예, 가스를 넣을 수 있는 LPG 순정 가스통이 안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LPG 충전소에서 간단하게 가스를 충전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운전석 쪽을 한번 열어볼까요? 보시면은 운전석 조수석이 기본적으로 이제 가죽 시트 적용이 되어 있죠. 다음에 swivel chair라 그래서 이제 회전이 됩니다. 운전석도 회전이 되고 조수석도 회전이 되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계기판과 이제 앞에 보시면 되고요. 아, 탐나네요. 제가 봐도 좀 뭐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바퀴 돌았으니까 이제 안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와우! 네. <laughs> 아, 실내 정말 밝고, 아, 이 감성이 역시 확실히 이제 토르사의 감성이 나옵니다. 토르사는요, 미국에서 판매율 1위의 그런 회사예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터치스크린이 있습니다. 자, 이 보시면은 라이트라든가 어닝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 모든 것을 이쪽에서 제어할 수가 있어요. 예, 자세한 것은 제가 다음에 <laughs> 영상 소개해 드리고요. 오늘은 간단히 스케치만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팝업으로 올라가는 사다리예요. 그래서 사다리를 조립해서 올라가는 거, 예, 제가 좀 이따가 다시 한번 할 예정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중요한 게 앞보기 시트예요. 이 차는 4인승에 4인 취침이 가능합니다. 뒤에 이제 침대에서 두 분 주무시고요. 팝업 텐트에서 두 분 주무시는데, 일단 인승이 4인승인데 대부분 옆보기 뭐 이랬어요. 뒤에 캠퍼 쪽이. 근데 이 차는 앞보기로 네 분이 다 가실 수 있다라는 거, 그 중요한 겁니다. 멀미가 안 나겠죠. 자, 그 다음에 24인치 TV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쪽으로 오면은 뭐 싱크볼 뭐 좀 작지만 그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다음에 도메틱 2구 가스 버너, 예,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예, 오븐이 있습니다. 자, 들어와 보실까요? 다음에 자, 한번 서랍을 열어볼까요? 아, 예, 무슨 뭐 용품들이 좀 들어있네요. 그래서 수납 공간 충분합니다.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냉장고, 좀 뭐 크지는 않지만, 냉동실이 있네요. 예, 예. 그래서 냉장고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함이네요. 밑에 전기 콘센트가 있고요. 자, 이걸 열어볼까요? 아, 옷장인 것 같은데, <laughs> 뭐 깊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 예, 짧은 뭐 간단한 옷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문을 한번 닫아볼까요? 자, 문도 뭐 튼튼하네요. 예. 화장실 문을 열면은 이제 고정식 변기가 있고요. 다음에 이제 샤워할 수 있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공간감 때문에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높이는 제 키가 180이니까 뭐 한 2, 3cm 남는 것 같네요. 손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그래서 충분히 샤워를, 좀 불편한가요? 문을 닫고 이제 샤워를 한다고 치면, 뭐 간단하게 씻으십시오. <laughs> 네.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세면대, 이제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 되어 있고요. 폴딩식입니다. 아, 예, 라이트하고 팬입니다. 네. 그 다음에 거울 되어 있고요. 자, 지금은 이쪽에 보시면은 침대를 좀 변하는 상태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1인용 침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가 좀 좁긴 하겠네요. 떨어질 염려도 있고 아마 확장을 해서 주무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뭐 상당히 괜찮은데요. 아, 밑에 한번 열어볼까요? 자, 보시면 이쪽은 휴즈 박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전기 관련된, 그 다음에 퇴수 관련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 아유, 뭐 밑에 수납장이 많네요. 자, 제가 너무 간단하게 스케치를 했나요? 자, 여기 접이식 테이블이 있습니다. 펼치면 되고요. 아, 마지막으로 나가기 전에 팝업 텐트 제가 한번 펼쳐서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안전벨트를 빼고요. 양쪽에 안전벨트를 떼고요. 다음에 고리를 풀고 간단히 하나, 둘, 셋 이렇게 밀고 올라가면 되겠네요. 네네. 뭐 힘들지 않습니다. 한 번만 그냥 올라가면 될 것 같고요. 자, 올라왔습니다. 누웠습니다. 아이고. 뭐 키는 이게 뭐 한 2m 가까이 나오는 것 같, 그 20CB 벙커베드보다는 훨씬 나아요. 그 높이감이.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답답하시면 이쪽으로 주무시면 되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아유, 이건 뭐 운동도 해도 되겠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하늘을 보고 별을 보시고, 아, 스르륵 잠이 온다. 예, 닫으시면 됩니다. 아, 정말 괜찮은데요? 아, 예, 영상이 잠깐 끊겼죠? 제가 차를 실내로 좀 들여왔어요. 그러니까는 내일부터 구경하러 오시면은요, 실내에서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간단히 우리 텔라로 또는 시퀀스 소개를 드렸는데요. 내일부터 전시를 본점에서 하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구경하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어색한가?